테슬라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3개월 만에 또 유상증자, 최대 50억 달러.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주가 폭등을 등에 업고 3개월 만에 또다시 유상증자에 나선다고 로이터 통신이 8일 보도했다. 통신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된 문건을 인용, 테슬라가 최대 50억 달러 규모의 보통주 발행을 위해 골드만삭스 및 시티그룹 글로벌 마케츠, 모간 스탠리 등 10개의 은행과 주관사 계약을 체결했다고 전했다. 이 소식에 전날 사상 최고치를 찍었던 테슬라 주가는 뉴욕 증시 개장 전 627달러로 2% 넘게 하락하고 있다. 테슬라가 유상증자 계획을 내놓은 것은 지난 9월 초 이후 3개월 만이다. 그 전까지 10여 년에 걸쳐 유상증자로 140억 달러를 조달한 테슬라는 지난 9월 최대 규모인 50억 달러 유상증자를 발표했다. 미국 경제 전문 매체 CNBC에 따르면 이번에도 9월과 마찬가지로 한꺼번에 이루어지지 않고 시시때때로 시가에 따라 주식을 판매할 계획이다. 테슬라는 이달 말 미국 S&P 500 주가지수에 편입되며 올해에만 667%의 주가 폭등을 기록해 시가총액이 6천억 달러를 돌파했다.
테슬라 관련 두 번째 투자 소식입니다. 골드만삭스, 테슬라 연간 판매량 20년 내 2천만 대 가능.
미국 투자은행 골드만삭스가 세계 최대 전기차 회사 테슬라의 연간 판매량이 앞으로 20년 내에 최대 2천만 대에 이를 것이란 전망을 내놨다. 현재 판매량보다 50배 이상 많은 수치다. 다만 일각에서는 골드만삭스의 장밋빛 전망이 지나치게 낙관적이라는 지적이 나온다. 관련 업계에 따르면 마크 델라니 골드만삭스 애널리스트는 최근 보고서를 통해 테슬라가 20% 중후반대의 시장 점유율을 계속 유지하면 오는 2040년 연간 판매량이 1,500만에서 2천만 대에 이를 것이라며 전기차 보급 속도가 빨라지고 테슬라의 점유율도 올라가면 이 수치에 더 빨리 도달할 수도 있다고 밝혔다. 지난해 테슬라의 판매량은 36만 7,200대였다. 올해 들어서는 9월까지 31만 6천여 대를 판매했다. 그는 배터리 가격이 과거 예상했던 것보다 빠르게 하락하면서 경제성이 개선됐고 각국 정부도 내연기관 차량 판매를 줄이고 친환경차를 확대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추진 중이라며 전기차 전환 속도가 더 가팔라질 것이라고 예상했다. 그러면서 전 세계 전기차 판매 비중은 2023년 18%, 2035년 39%로 점차 확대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골드만삭스는 테슬라에 대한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변경했다. 목표 주가는 주당 455달러에서 780달러로 71% 올려잡았다. 반면 미국 전기차 전문 매체 일렉트렉은 골드만삭스의 전망이 지나치게 낙관적이라고 꼬집었다.
일렉트릭은 테슬라가 2040년까지 점유율 20%를 유지하리라 생각하지 않는다며 많은 자동차 업체가 매력적인 전기차를 출시하면서 경쟁이 치열해질 것이고 테슬라의 점유율은 2030년 10에서 15% 수준으로 낮아질 것이라고 했다. 그러면서 테슬라는 매년 1000만 대의 판매량을 기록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니콜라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니콜라 창립자 밀턴, 최대 주주 지위 포기 안 해.
미국 수소전기차 업체 니콜라의 창립자 트레버 밀턴은 회사의 최대 주주 자리를 포기할 계획이 없다고 밝혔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이날 밀턴은 그의 대변인을 통해 자신이 보유한 니콜라 지분에 대해 여전히 전념하고 있고 회사의 장기적 성공을 확신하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다. 밀턴은 올해 9월 사기 의혹이 불거지자 회장직에서 물러났다. 지난달 30일 니콜라 회사 내부자와 초기 투자자의 보유 주식에 대한 보호예수가 해제됐다. 밀턴이 회장 당시 3건의 부동산 거래 일환으로 주식 320만 주를 처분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그가 보유 지분을 추가 대량 매각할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됐다. 이로 인해 회사 주가는 연일 급락하기도 했다. 통신에 따르면 밀턴은 T&M 레지듀얼이라는 회사를 통해 이번 달 3일 세계 부동산의 원매자들에게 보유 지분의 총 2%를 양도했다. 거래에는 3억 2천만 달러 규모의 유타주 농장 매입이 포함됐다. 그는 현재 니콜라 지분 33%를 보유하고 있다. 마크 러셀 니콜라 현 최고 경영자도 밀턴과 함께 T&M을 통해 니콜라 주식을 보유 중이다. 블룸버그는 T&M에 대해 공동법인이라고 했다. 니콜라 대변인은 밀턴의 주식 처분에 대해 부동산 거래에는 니콜라 관련 부동산이 포함되지 않았다고만 말했을 뿐 더 이상의 설명은 하지 않았다. 러셀 CEO는 니콜라 주식을 직접 갖고 있기도 하다. 최근 러셀 CEO는 다른 여러 전략적 주주와 함께 보유 지분의 보호예수 기간을 연장하기로 했다고 밝혔다. 한편 니콜라의 전략적 파트너 중 한 곳인 독일의 로버트 보쉬는 지난주 니콜라 지분을 5% 미만으로 줄였다. 보쉬는 지난 6월 15일 기준 보유 지분을 6.4%로 신고한 바 있다.
니콜라 관련 두 번째 투자 소식입니다. 니콜라, 전기 트럭 공장 건설 중이라고 발표해.
최근 니콜라는 많은 악재로 인하여 가파른 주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금일 니콜라에서 오랜만에 전기 트럭 공장에 대한 소식이 발표되었다. 니콜라는 전기차 트럭 공장을 짓기 위한 일련의 건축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으며 관련 현장 사진을 업데이트하였다. 현재 phase 1 수준인 조립 공장이 건축 작업이 진행되고 있으며 2021년 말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다고 회사 관계자는 답변했다. 추가적으로 니콜라 관련 자세한 일정 및 계획에 대해서는 최근 발표한 Month's Earnings Call 자료를 참고하라고 발표했다.
올해 니콜라 주가는 최고 79.73달러까지 상승하였으며 최근 많은 악재로 18달러 수준까지 주가가 떨어진 상황이다.
니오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중국 전기차 토종 기업들, 중국 시장서 테슬라 추격전 시동.
중국의 토종 전기차 기업들이 중국 국내 시장에서 세계 최대 전기차 기업인 테슬라에 도전하기 위해 생산 능력을 대폭 증강했다. 홍콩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중국의 전기차 스타트업 3총사 가운데 한 곳인 니오는 최근 안후이성 성도인 허페이 소재 합작회사의 전기차 생산 능력을 2배가량 늘렸다. 니오는 허페이 공장에서 주력 전기차인 ES6와 ES8 모델을 1시간당 30대씩 생산하고 있다. 또한 연간 전기차 생산 능력을 12만 대로 끌어올릴 계획이다. 또 다른 토종 전기차 스타트업인 샤오펑도 광둥성 자오칭시에 있는 전기차 생산 라인의 연간 생산량을 15만 대 수준으로 늘릴 방침이다. 중국 토종 전기차 브랜드들의 생산 능력 강화는 최소한 중국 시장에서는 전기차 업계의 절대 강자인 미국의 테슬라를 추격하려는 포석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중국 토종 업체들과 테슬라 간 경쟁체제 구축은 중국이 확고한 세계 최대의 전기차 시장으로 입지를 다지는 데 도움을 줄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이다. 니오와 샤오펑은 리샹과 더불어 미국 뉴욕 증시에 상장된 중국의 3대 전기차 스타트업이다. 물론 현재 중국 최대의 전기차 생산업체 자리는 비야디가 차지하고 있다.